기도에 목숨을 걸지 말고요. 그 기도하러 기도에 가갖고 기도에 목숨을 걸 그 정성이면은 차라리 내 몸에 오는 반응을 느끼려고 노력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 절에 가갖고 나랑 상관없는 외국 사람인 싯다르타한테 앉아갖고 막 하니 차라리 내 조상한테 그 비는 게 더 먹히지 않을까요? 나하고 상관없는 지리산이나 이런 데 가갖고 촉혀놓고 그 산신한테 빌, 비는 것보다는 내 조상한테 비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 그거는 지리산이고 이런 데는 산신은 말 그대로 자연신인데 나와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? 그까지 가는 기름값, 거기 가서 올리는 공양 이 돈 갖고 차라리 내가 맛있는 거 먹으면서 속으로 할매 할배가 도와줘갖고 내 이거 막, 내 이거를 이렇게 먹습니다 라고 차라리 속으로 한마디 하는 게 그게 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고마움을 표시하는 거 아닐까요? 그런데 산신이 도와줘봤자 나한테 직접적으로 어떻게 도와줄까요? 그리고 그 산에 찾아간 게 나, 나만 가는 게 아니잖아. 지리산 산신 바빠 뒤지겠다. 그렇게 따지면 이 양반은 숨 쉴 시간도 없고 잘 시간도 없고 뭐 먹을 시간도 없어. 하도 찾아간 인간들 많아서 그 인간들 전부 다 거들떠보고 보살펴 보려고 하면은 산타크로스보다 더 바쁘겠다. 일 년 삼백육십오 일도 모자라겠다, 이 양반은. 나와의 연관고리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. 무당들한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 일반인들 오면은 일반인들 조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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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를 하는데 그 말하는 무당 당신들은 당신 조상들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묻고 싶어요. 신굿에서 찾았다고 그걸로 다, 다 끝나서 기도만 차러 다닐 줄 알았지 내 조상, 내 죽은 우리 집 조상들을 위해서 얼마만큼 공부를 했는지 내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. 지리산이 산신이 어떻다, 한라산 산신이 어떻다, 경문이 어떻다 이딴 소리 하지 말고 고장치는 법 이딴 거 얘기하지 말고 본인들이 공부한 조상은 어떠한 것이며 내 조상은 이렇게 이렇게 왔다, 내 조상은 어떻게 죽었다, 살아생전에 뭘 했다, 내 조상묘가 적어도 어느 분은 어디에 있고 어느 분은 어디에 있고 그거를 도대체 알고 있는 무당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? 저는 이 말을 하고 싶어요. 그래놓고 자기는 지리산만 찾아다니고 산신만 찾아다니고 한라산 산신만 찾아다니면서 왜 손님들한테는 너희 집 조상이 문제가 있네, 조상이 원한이 많네, 새끼를 못 낳아서 죽은 조상이 한이 돼갖고 너희를 찾아왔네, 어? 그런 말을 하는, 할 수 있는 본인이 그렇게 본인 집안 조상들을 공부해봤냐고 묻고 싶어요. 솔직히 말해서 유튜브 보라고요. 어떤 사람이 그러대요. 법사님은 왜 점사 보는 영상은 안 올립니까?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법사님을 검증할 수 없어서 법사님한테 점도, 점을 못 보겠습니다. 법사님한테 일을 하고 싶은데 그런 영상으로 어떻게 저, 쟤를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못하겠습니다. 그런 영상 없습니까? 법사님 도대체 제자가 몇 명입니까? 오히려 나한테 물어요.
그래서 내가 말을 해요. 그런 영상을 올린다고 당신한테 도움이 되는 게 뭡니까? 남의 집 조상 찾는 거, 다른 사람 문제 말하는 거 들어서 본인한테 덕되는 게 뭐가 있어요? 그러면 그런 영상 많이 올리고 그걸로 검증을 받을 수 있는 무당한테 가십시오라고 해요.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걸로 검증을 받을 줄 몰라서 이러고 있다? 몰라서 미친놈처럼 앉아갖고 주제 한 개 갖다 놓고 옛날에 문건 이런 거 찾아가서 번역해가면서 한 영상을 찍기 위해 갖고 이틀씩 삼일씩, 나는 대본이라 그래요. 원고라 그러죠. 그거 써가면서 하루에 오십 편, 육십 편, 그건 거짓말이고 열다섯 편, 열 편씩 찍어갖고 몇 시간씩 앉아서 찍어갖고 꼴랑 건지는 거 오 분짜리 영상, 십 분짜리 영상. 근데요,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내 영상이 보는 여러분들한테 십 분짜리지만 나는 그거를 찍기 위해서 한 시간 동안 이 뜨거운 조명 틀어놓고 그 원고 읽을 때 발음 꼬이면은 처음부터 다시 분명히 두 번, 세 번 읽고 완벽하다가 들어갔는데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추가해서 다시, 나는 그렇게 찍는 거라고요. 십 분짜리 영상 하나 찍기 위해서 한 시간 반씩 찍는다고요. 나도 손님 오면은, 아니 좀 더 솔직히 말할까요? 주변에 누구 돈 주고 와서 니 대역해라 앉혀놓고 내가 말하면 호응해라 십만 원 줄게. 그지? 내가 등신이라서 몰라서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게 과연 여러분들한테는 뭐가 도움이 되는데? 내가 첫 단추를 잘못 껴서 한 번씩 후회를 해요. 솔직하게. 나도 처음에 일반 무당들이 하는 것은 그래 할걸. 왜 씨발 처음부터 고집을 피워갖고 이 지랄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.